안녕하세요. 나성편지예요. 미국이민 20년이 넘은 이 시점에서 유튜버를 새로 시작했는데 참 너무 엄청난 세상이네요. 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미국이민 22년째인데 정말 이 20년 동안 제 삶이 행복했는가 한번 되돌아보려고 합니다. 미국 LA에 22년째 살고 있고 50대 초반이며 두 아이 엄마이고 한 사람의 아내이며 LA 한인타운에서 법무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워킹맘이기도 해요. 미국 이민 생활 현재 행복합니까? 질문을 하면은 제 대답은 현재로서는 매우 만족하고 행복하다예요. 우선 캘리포니아는 날씨와 자연환경이 너무 좋아요. 연중 온화하고 맑은 날씨이며 여름에는 바로 30분 만에 바닷가에 달려갈 수 있고 겨울이면 1시간 운전하면 스키를 즐길 수 있어요. 저는 바로 그런 위치인 LA 한인타운에 거주하고 있어요. LA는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며 헐리웃 테마파크, 콘서트 등 다양한 즐거리가 있어요. 단점으로는 교통체증이 심하고 높은 생활비가 있어요. 그래서 LA의 높은 물가로 인하여 최근 몇 년간 꾸준히 캘리포니아를 떠나는 사람들과 기업들이 늘고 있어요. 그럼에도 캘리포니아는 저에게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30대 초에 한국에서 결혼을 하고 미국으로 건너와 아이 낳고 먹고 사느라 젊어서 고생은 사서라도 한다에 목숨 걸고 고생하며 살아왔던 지난 20년의 세월을 되돌아보니 지금에서는 보람되고 흐뭇해요. 지금 되돌아보니 가장 잘한 것은 이곳에서 대학을 나온 것이고 그리고 아이 둘을 낳아서 기른 거예요. 처음 이민을 오게 되면 가족 초청으로 오시게 되는 분들은 공항에 누가 픽업 나오느냐에 따라 픽업온 사람의 직업에 종사할 확률이 크죠. 저희는 유학으로 오게 되어 대학을 나오게 된 것이 그 당시는 힘들었지만 지금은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남편이 그 당시에 미국에서 살려면 대학을 나와야지 했던 말이 정말 잘한 말이죠. 잘한 선택이고요. 남편이 현재 LA 공항 근처에서 현지인들을 상대로 한의원을 운영하고 있고 저는 법원일, 이민국 일, 소셜국 일 등 한인분들을 상대로 법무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도 미국에서 공부를 하여 중년에는 편안하게 여유가 있게 공휴일도 다 놀며 아이 키우기에 적합한 환경으로 안정되고 편안합니다. 지금은 중년의 나이이고 이제 노년의 삶을 내다볼 때에 자식들의 삶이 또한 큰 기쁨이고 만족이에요. 우리는 이민 1세대로 미처 이루지 못한 꿈들이 자녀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대리만족감이 정말 흐뭇할 따름입니다.
도로 도착하게 걸리는 연간 100일에 대한 대표적인 이라고 할 수 있는 사건을 설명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아이를 낳지 않고 사시는 분들이 많지요.
새로운 대안은 CIA의 사는 삶이 엄두도 안 나고 골치 아프죠.
사실 아이 낳고 사는
하지만 살아보니 그 당시 젊었을 때 미처 몰랐던 것, 자식 키우는 일이 육체적으로는 정말 힘들었지만 정신적으로 힘든 부분들을 다 이겨내게 하고 삶을 더 열심히 의미 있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는 원동력이었더라고요. 저희도 아이 낳지 않고 살려고 했었는데 7년 동안 결혼하고 7년 동안 아이를 낳지 않다가 결국에 마음을 바꿔서 아이 낳고 살아온 것이 인생에서 가장 잘한 것 같아요. 미국이민 22년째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는가 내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봤을 때 자식을 낳고 키우는 가정이 정말 가장 보람되고 행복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자녀가 있기에 더 열심히 살았던 점 또한 정말 그게 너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하나 더 낳지 못한 게 너무 아쉽네요. 여러분 삶은 어떻습니까? 지금 만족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20년을 되돌아보니 너무 짧은 시간이에요. 아무쪼록 하루하루 행복하게 행복하게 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